어. 쿠기 오늘 엽기 떡볶이 비닐 옷 입었어요. 비 와가지고 이모가 급하게 만들었어요. 오늘은 동대문 엽기 떡볶이다. 아유 귀여워. 아이고 신나라. 아유 시끄러워. 바스락 바스락. 옳지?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.
아, 아,
<laughs> 아이고 잘하네.
아, 다행이다.
아, 아침에 배변을 못했는데 비가 와서 나가기 싫어하는 걸 급하게 비닐봉지로 비옷을 만들어 줬어요. 그랬더니 아주 신나게 걸어가네요. 우리 쿠기 신나요?
네!
<laughs> 대답해야지. 쿠기 신나요?
신나요!
아, 신나요? 아이고, 엉덩이에 응아 많이 찼네. 와, 아유, 신나.
빨리 응아 넣고 싶어요.
<laughs> 빨리 냄새 맡아요. <laughs> 자리를 찾아야지요. 와, 우리 쿠기 오늘 신났어요. 오늘은 동대문 엽기 떡볶이고 내일은 굽네 치킨 봉지로 해줄게. <laughs> 아이 신나. 아유 저 실룩실룩 엉덩이 좀 보세요. 지금 너무 신나요. 아, 쿠가 화이팅. 오늘도 화이팅.
네, 화이팅!
계단이야, 계단이야.
어, 어.
이런 강렬함. 계단을. 오늘도 화이팅 쿠기.